지난 시즌과 지금 뭐 남은 경기 감안할 때 지금 비슷한 시점인데 지난 시즌은 이제 선두 경쟁의 승점차 한 점 차에서 계속 치열한 승부가 이어졌었는데요.
어, 네!
자, 슛! 오! 골이에요, 골!
들어갑니다!
골입니다, 골! 엄원상의 선취골!
엄원상!
자, 광주에프씨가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아, 시작부터 광주가 전북을 당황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네.
안드레 득점입니다. 다시 볼까요?
자, 스로인에서 지금 아슐마토프의 긴 패스 연결.
아, 네, 이거는 최보경 선수. 자, 이거는 잘 뺐어요.
자, 조규성, 김창수가 따라붙습니다.
몸싸움이에요.
조규성, 자, 왼발 각도 한번 접고 돌아서려고 합니다만 수비 숫자가 많습니다.
자, 자, 몸싸움이 이겨내나요? 자, 볼을 뺏기지 않았고요.
다시 뒤로, 네. 자, 슛!
있어요! 골대!
아! 골대를 맞았습니다.
다시 들어갑니다!
헤더! 골! 골이에요, 골!
근데 심판이 아니라고 하네요. 네.
자, 지금 한교원 선수는 네, 세리머니를 하고 있습니다.
아, 득점으로 연결이 된 거죠? 득점으로 연결이 된 건가요? 득점은 안 된 것 같은데 일단 느리느리 보겠습니다. 조규성이 일단 볼을 계속적으로 뺏기지 않는 게 주요했었고요.
그렇습니다. 김보경 슈팅이 지금 골대를 맞고 나왔고요. 뒤쪽에서 아, 이거
한... 아, 조규성이 오늘 활발해요.
오른쪽에서 조규성, 뒤쪽에서 이영. 자, 오, 골!
어, 있고요.
골이에요, 골!
들어갑니다. 이승기!
이승기가 방향만 틀어놨습니다. 자, 지금은 굉장히 묘하게 들어갔어요.
네, 잘라 들어가는, 네, 여기서 크로스 올렸는데 튕겨서 나갔어요.
보시죠.
근데 이용이 이거를, 네,
이걸 크로스. 네, 임민혁 선수의 프리킥. 골!
어, 들어갑니다.
오, 이게 들어갔어요. 네, 그대로 골로 이어집니다.
와, 광주가 전반전에 전북을 상대로 두 골이나 기록합니다.
네, 이 대 이 동점.
네,
보시죠.
집중력이 좋네요.
자, 프리킥.
아, 지금
그걸 그대로 네, 바로 띄워줍니다.
자, 잘 올렸어요.
골키퍼 네, 쳐냈습니다. 김보경이 볼을 소유하지 못했어요. 임민혁, 역습으로 갈 수 있는 기회인데요.
자, 이제 빠른 선수들이 앞에서 침투를 합니다.
엄원상 쪽으로 줍니다. 엄원상, 엄원상, 엄원상 왼발 슛!
엄원상이에요. 엄원상 이번에는 들어갑니다.
골!
엄원상, 이게 역습이죠.
엄원상의 골이 나왔습니다. 다시 앞서 나가는 광주에프씨, 광주가 세 골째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내려오는 속도도 너무 늦었고요, 전북이요. 아, 엄원상 빠르네요.
아, 네.
네, 한 발은 아...
전북의 공격. 어, 자, 구스타보 돌아서 슛!
오, 들어가요.
골! 골이에요, 골!
네,
역시 이제 one shot one kill이 있군요.
그렇습니다. 힘은 있어요.
구스타보!
네.
삼 대 삼 동점이 됐습니다.
동점골 만드네요. 와, 삼 대 삼이 됩니다. 와. 볼까요?
다시 한번 보시죠.
들어왔고 등을 지고 아, 네, 이거는.
등지고 그냥 돌아서 오른발 슈팅이에요.
네 명의 선수 한꺼번에 따라갔는데요. 자, 한 선수가 쓰러졌는데.
고명진 빠져나왔어요.
네. 자, 고명진. 대구 선수가 쓰러져 있거든요. 자, 고명진이 중앙 쪽으로. 자, 왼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
자, 잘 빠져나왔어요.
자, 박정인!
박정인 열렸어요. 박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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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책골이 됐습니다. 박정인! 자, 박정인의 킥이 대구 선수 맞고 들어갑니다.
자, 순간적으로 빠르게 공격에 나섰고 김성준이 박정인을 향한 스루 패스가 굉장히 좋았고,
네. 대구 선수 한 쓰러져 있었고요. 자, 여기서 이것이 정확하게 이제 구십 도로 가기, 대구가 이제 공격적인 움직임을 갖고 있습니다. 자, 돌아서면서 박한빈. 자, 안쪽에 아, 찍었습니다.
오, 찍었어요.
페널티킥 선언이 됩니다.
그래서 좀 경합 과정이 있었는데 뒤, 그대로 좀 뒷발을 걷어차면서 일단 김종혁 주심이 과감하게 페널티킥을 찍었습니다.
살짝 페널티 라인 위쪽 페널티. 키커는 세징야. 조현우 골키퍼.
세징야, 세징야!
슛! 골! 세징야 동점골을 드디어 만들어냈습니다. 세 경기 연속골 만들어내고 있는 세징야. 승부를 원점으로 돌리는 페널티킥 성공입니다. 일 대 일 동점이 됐습니다. 자, 방향은 조현우 골키퍼 너무나 잘 읽었거든요.
이번 시즌 일 차전도 전반에 그렇게 좋다가 결국에는 무승부가 됐거든요.
네. 그렇죠. 어, 빠졌어요.
사이로 연결, 박스 안쪽까지 조영욱!
기회죠. 오, 자책골!
아!
아, 이게
자책골이 나옵니다. 일 대 영 에프씨 서울입니다.
생각해서 걷어낸 것 같은데, 어, 생각해보면 이제 골문 바로 안쪽이라는 걸 생각해보면 좀 위험한.
어, 수원은 왼쪽 공격에 비해서는 오른쪽 공격이 이제 김태환에 조금 의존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 그러면 이제 그, 자, 페널티킥이요, 페널티킥!
어! 찍었어요! 김태환이 페널티킥을 만들어냈습니다. 장면이 있었습니다. 다시 보겠습니다. 이 장면.
네, 여기서죠.
정현철 선수가 머리로 공을 아, 네.
아, 네, 이거는 좀 바보 같은 파울 같네요.
지금 장면은 네, 이거 페널티킥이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예. 있는 장, 예, 있는 장면 접촉이 분명히 너무 확실했고, 네.
좀 아쉬울 수밖에 없는 피케이 장면이고요. 키커는 염기훈. 염기훈 왼발 슛! 가볍게 밀어넣습니다.
아, 네.
일 대 일 동점입니다.
양한빈 골키퍼를 뭐 완전히 속였습니다.
네.
음, 동기부여가 될 수 있죠.
어떤 의지죠.
예, 이게 이기겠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사실 경기 아주 초반이고 일 대 일이면 나쁜 상황이 아닌데도.
예. 전혀 뭐 세리머니나 이런 거 탈 것.
그렇죠.
고광민. 서울의 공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승규!
오, 들어갔어요!
한승규의 득점 스코어 이 대 일 에프씨 서울이 이 대 일로 앞서 나갑니다.
그러니까 내려앉았을 때 문제가 그러니까 저런 부분이에요. 지금도 네
부드럽게 갖고 한승규가 앞쪽에 수비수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건 슈팅도 굉장히 좋은 슈팅이었네요.
너무 정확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도 한승규 선수가 지금 접근할 때.
상태가 사실 지난주에 조금 더 아쉬움이 남았기 때문에 걱정을 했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아, 일단 뭐 화면에서도 지금 나오고 있지만
네. 자, 왼쪽에서 크로스 올라갑니다.
너
헤더! 골대슛! 골!
들어갑니다.
팔라시오스! 일류첸코 헤더 그리고 팔라시오스의 마무리입니다.
아, 왼쪽에서 송민규 선수의 돌파에 이은 크로스, 그리고 일류첸코가 헤더로 바꿔놨을 때 왼쪽에서 한 번에 넘어왔을 때 이 공간을 허용했고요. 사실 여기선 일반적인 상황으로 봤는데 임채민을 벗어난 송민규의 왼쪽 크로스가 좋았고요. 그리고 아, 일류첸코 위치를
골이 있습니다. 강상우가 오른발로 코너킥을 준비합니다. 뒤쪽에서 헤더!
오! 들어갑니다!
바로바로 송민규입니다.
아, 송민규의 celebration이 오늘도 나옵니다.
아, 늘 일관된 celebration을 보여주고 있는 송민규 선수. 자, 이 대 영을 만듭니다.
올 시즌 여덟 번째 골입니다. 라운드에서 대구를 상대로 역전골을 기록했던 조합인데, 야, 지금 앞에서 뜨는 선수들이 있었기 때문에 시야 방해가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뒤쪽으로, 자, 오른쪽으로 연결합니다. 모처럼 여러 차례 지금 패스가 연결됩니다.
아, 네, 여기서 한 번, 두 번만 더 연결되면 이제 박스 안으로 가는 거거든요.
아, 그런데 여기서 빼앗깁니다. 강상우가 끊었어요. 자, 그리고 힐패스 일류첸코 가슴 트래핑
아, 그리고 팔로세비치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있어요.
팔로세비치 오른발 들어갑니다.
팔로세비치 슛! 골! 교체 투입 성공. 팔로세비치 오늘은 오른발입니다.
야, 네, 역습의 정석입니다. 로 뽑아주는 아, 일류첸코의 힐패스 좋았고요.
아.
송민규가 들어가면서 지금 팔로세비치가 안쪽으로 들어온 걸 의식하고 신광훈이 땡겼지만 이 선수가.